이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개별적인 욕구를 반영한 급여를 제공받습니다 라고 하는 파트입니다. 오늘 조금 빠르게 진행하는 이유는 웬만하면 우리 그 다 마무리를 져드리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시간상, 예, 지금 시월이니까 예, 마무리 져야죠. 자, 십, 이십삼 번 같은 경우에도 사 점짜리고요. 기관에서 수급자에게 급여를 제공할 때 수급자의 개별적인 욕구를 반영한다. 그 다음에 급여 내용을 설명하고 급여를 제공하는지 평가합니다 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어, 지금 보시는 분들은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옆에 있는 그 오른쪽에 있는 표를 보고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 다시 보시면은 개별적인 욕구를 반영한 급여를 제공받음. 기관이 수급자의 개별적인 욕구를 실제 급여 제공 과정에서 반영하는지 면담을 하고, 급여를 제공할 때 급여 내용을 설명을 한다. 서비스를 제공할 때 서비스 내용을 설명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수급자에게, 보호자에게 급여 내용을 설명하면서 급여를 제공하고 있는지 면담을 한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기관의 수, 기관이 수급자의 개별적인 욕구를 실제 급여 제공 과정에서 반영하는지라고 하는 부분은 앞에서 서류로도 이미 하고 있죠. 우리가 욕구사정 기록지에 어르신들의 개별적인 욕구를 작성을 하고 그 부분을 우리 서비스 과정에 반영을 했잖아요. 네, 그죠? 예를 들어 가령 예를 들어서 어디 어디 동행을 조금 했으면 같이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그 부분을 시간을 파트를 집어넣어서 급여 계획에다 반영을 하시잖아요. 그죠? 투약 관리를 좀 제대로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만약에 욕구를 내비쳤으면 어, 이 선생님이 가셨을 때 점심 먹고 나서 어, 약을 바로 제대로 제대로 어, 주는지 이런 부분들을 어, 확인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 욕구 사정에 맞는 급여 계획을 작성해서 급여 계획에 맞게끔 서비스를 제공하냐라고 하는 부분하고도 일치하고요. 그리고 어르신이 물 좀 줘, 어, 앉아있는 동안에 평가 도중에 어, 물 좀 줘. 어, 어르신이 예를 들어서 아, 저쪽에 있는 거 저 리모컨 좀 갖다 줘봐. 티비 좀 다른 거 좀 틀어줘봐. 이렇게 얘기를 할 때도 어, 그때그때 제대로 반응을 하는지 이런 부분들도 어, 현장 평가에서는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급여 계획에 맞게끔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그 다음에 욕구에 맞게끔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어, 저 다방면으로 현장에서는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급여 제공할 때 급여 내용을 설명하면 이건 습관이 안 되면 어, 제대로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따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서비스는 정해져 있죠. 시간도 정해져 있고 어르신한테 서비스를 제공할 때 특정한 서비스가 급여 제공 기록지에 옆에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 나와 있죠. 그래서 어르신들한테 세면 도움 해드릴게요. 면도 도움 해드릴게요. 이렇게만 대답하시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세면 도움이라는 말이 어렵죠. 그러면 어르신 얼굴 닦아드릴게요. 어르신 식사하실게요. 어르신 식사 제공해드릴게요. 어르신 식사 다 됐어요. 식사하세요. 어르신 식사하세요. 직접 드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제가 떠드릴게요. 어르신 식사하세요. 식사하시고 나면 어르신 칫솔질 해드릴게요. 어르신 입 헹궈 드릴게요. 어르신 잠시 이 의칩 잠깐 뺄게요. 이거 좀 헹궈야 될 것 같아요. 라고 입에서 계속 나오게끔 교육을 해주셔야 됩니다. 선생님들 아 이렇게 하시잖아요. 이렇게 여러분들 선생님들 어르신 아 아, 안, 안 그러신, 안 그러신가요? 잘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냥 친근감의 표현으로 우리 어머니 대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존대하면서 어르신 옷 갈아입혀 드릴게요. 어르신 지금 제가 그 이동용 변기 들고 올게요. 좀만 기다리세요. 예, 어르신 저쪽 이동할 때 부축해 드릴게요. 이렇게 얘기를 그때그때 여기 적혀있는 그 소분류에 맞는 그 말을 계속 할 수 있게끔 교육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한순간에 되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저희가 제공을 해보니까 아, 보통 한두 달, 한두 달 정도는 그 계속적인 이런 그 말을 하셔야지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선생님들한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이게 이제 내가 제공하는 서비스가 어떤 서비스인지를 인지를 하고 서비스를 하는 거고, 이게 전문적인 서비스라는 부분들이 계속 머릿속에 인지가 되더라고요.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나, 나만 할 수 있는, 내가 특화해서 잘할 수 있는 식사라든지 이런 부분, 청소라든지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그 자존감을 올려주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이 말로 하는, 하는 게. 그래서 선생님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니까 어, 말로 어르신들한테 어떤 서비스를 제공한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계속 어, 얘기하게끔 그렇게 교육하시고, 어르신들 입장에서도 이렇게 어, 여기 그냥 앉아 있으면 계속 얘기를 하니까 어 그래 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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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비스를 받고 있구나. 인지가 없어지는 분은 어쩔 수 없지만, 보호자 입장에서도 아 여기는 여기 딱 오시면은 말을 딱딱딱 하시네 이렇게 써, 어, 저렇게 하시는 분 처음 봤네. 야, 우리 땡땡센터는 예전에 내가 다른 센터에다가 맡겼을 때랑 다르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방문요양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의 역량이 굉장히 중요한 그 서비스지 않습니까? 이 다 주간보호나 요양원처럼 어떤 그 서-, 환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 그 대표자님이나 아니면 그 사회복지 선생님들이 그 부분을 실제로 확인을 해가지고 할 수가 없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선생님들을 아주 극대화, 전문, 전문 그 부분을 극대화시킨다고 생각을 하시고, 어, 이 생각을 하시면, 교육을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교육만 제대로 되고 습관만 제대로 든다면 나오는 점수입니다. 그만큼 어려운 점수예요. 예, 그래서 어, 좀 제대로 교육을 해주시기 아, 부탁드린다. 네, 점수 사 점짜리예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그 서류 해도 사 점짜리 찾기가 힘들어요. 그죠? 예, 근데 이건 사 점짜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지활동, 가사활동까지 예, 다 표로 올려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사회복지사 업무, 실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회복지사 업무의 그 원칙 같은 경우에는 급여 계획대로 서비스가 제공할 수 있도록 요양보호 장기요양을 교육하고 정기적인 모니터링을 실시한다라고 하는 게 주의사항 삼 번에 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음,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급여, 급여 계획에 맞게끔 선생님들이 서비스를 제공한다면 일 번도 같이 점수를 맞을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